미국에서 가장 많이 방문한 랜드마크 Top ten. 십 위 Rockefeller Center 약 칠백만 명. 뉴욕의 겨울 여행지로 크리스마스 트리와 아이스링크가 유명하죠. 구 위 알카트라즈 섬 약 팔백만 명. 샌프란시스코 앞바다의 전설의 감옥으로 으스스한 역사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죠. 팔 위 National Mall 약 팔백만 명. 워싱턴 디씨의 심장으로 링컨 기념관, 워싱턴 기념탑, 국회의사당이 다 이 안에 있어요. 칠 위 나이아가라 폭포 약 구백만 명. 거대한 물줄기 앞에서는 누구나 감탄하게 되는 물보라와 무지개가 멋진 photo spot이에요. 육 위 Willis Tower 약 구백만 명. 한때는 세계 최고 높이의 빌딩이었고 유리바닥 전망대에서 도시 전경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어요. 오 위 Universal Studios Hollywood 약 천만 명. 영화 팬들의 성지 해리포터 존에 마법 같은 현실 체험과 다양한 놀이기구, 영화 세트가 매력적입니다. 사 위 Central Park 약 천이백만 명. 뉴욕 한복판의 초록 힐링 공간으로 영화에 자주 등장하는 명소. 산책, 자전거, 공연 등 다채로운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. 삼 위 Walt Disney World 약 천오백만 명. 꿈과 마법의 세계라 불리는 플로리다 최대 디즈니 리조트로 가족 여행 장소로 인기입니다. 이 위 Times Square 약 천칠백만 명. 뉴욕의 불야성 같은 심장부로 삼백육십오 일 축제 분위기 속 네온사인, 공연, 쇼핑을 즐길 수 있는 활기찬 거리예요. 일 위 Las Vegas Strip 약 사천만 명. 카지노로 가득한 잠들지 않는 거리로 세계적인 엔터테인먼트 명소이자 미국 최고의 관광지입니다. 당신이 가장 가보고 싶은 곳은 어디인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